골든부부 유한?
도전!
안녕하세요. 문연경?
박영철입니다.
음.
음, 뭐 이렇게 즐겨하십니까?
남편님, 우리가 그때 촬영했을 때 작가님이 지어준 별명이 골든부부였잖아요.
네. 골든 부부.
그냥 괜찮죠?
아주 좋은 것 같아요.
네. 네. 근데 아까 유한도전이라고 그랬는데 그 무슨 말이에요?
음. 아, 유한도전은 우리 골든 부부가 남아있는 시니어로 인생이 얼마 안 되니 남은 시간에 버킷리스트와 같이 도전해보자.
네. 어, 예. 아, 그래서 무한에서 버킷리스트니까 유한 도전 시작이군요.
음. 유한. 네, 맞아요.
어, 그거 괜찮네요.
음.
유한도전의 의미가 그렇다면은, 아, 우리가 한번 또 인생을 한번 되돌아보면서, 어, 앞으로는 또 어떻게 살아야 될까, 이런 생각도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우리 되돌아보면은 잘 살았죠?
음. 음. 나름 아주 보람있게 살았지.
아들 둘 두고 또 자기들 성공한 것도 있고, 나름 저도 또 노력한 것도 있고, 음, 우리 연예인 방송 놀이 하면 어때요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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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예인 방송들이?
예.
음, 재밌을 것 같은데?
아, 좋아요?
음, 좋아, 좋아.
자기 연예인 되고 싶지 않아요?
난 이미 연예인이야. <laughs> 당신은 시니어 모델, 난 연예인.
연예인이었어요?
어, 몰랐어?
어, 그 와이프의 연예인?
어, 어, 마이, 어, 어,
아유, 그래요.
음, 음,
그러면은 인생이 있고 인생의 후반에 우리가 하루하루 꿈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한번 이렇게 비주얼로 이렇게 한번 이렇게 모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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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기록을 하고 이 경험을 통해서 이 보는 사람들에게 대리만족을 주는.
예. 예. 아, 그렇구나. 그럼 어떤 걸 한번 볼까?
우리가 이제 많은 걸 해왔지만은 전에 보면은 우리가 자전거도 타고 뭐 오색약수 온천도 가고 머드팩도 하고 뭐.
예. 아, 맞다.
근데 뭐 아주 재밌는 거 많이 했었거든. 음, 음,
예전에 그 코로나 전에는 우리가 코- 크루즈로 세계 여행을 이렇게 하고 그랬었는데 지금 그럴 수 없어가지고 전국을 우리가 이렇게 삑 돌고 여행을 했잖아요.
맞아. 음, 음, 음.
조용히 조용히 조심스럽게 우리가 했잖아요. 그쵸? 그런 모습도 보여주면 참 좋을 것 같은데.
그럼 지난 2년 동안 우리가 경험했던 어, 전국의 각곳, 뭐 카페, 맛집, 뭐 좋은 풍경 이런 것들을 소개하면서 사실 의미 있는 그런 삶이 이렇게 소소한 것에서 시작되는 것 같아요.
네. 예. 아, 예. 음. 아, 맞아요.
음,
우리 아침에 눈 떠서 잠잘 때까지 같이 많이 알콩달콩 수다 떨고 <laughs> 서로 공방하고 <laughs> 그게 뭐 인생이죠, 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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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.
최근에 기억 남는 거는 지난번에 꽃지 해변에 가서 이 석양을 감상하면서 야 정말 우리나라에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있구나.
예. 오, 오, 예. 아, 네.
그런 거 한번 누구나 한번 다 가봐야 되는 어, 우리 유한한 인생에 있어서 한번 경험해보고 도전해봐야 되는 그런 것이죠.
맞아. 꽃지 해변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네. 예, 예. 그렇죠. 예, 예, 예.
어, 그래서 그런 데를 우리가 소개하는 어,
예. 맞아요. 근데 제 인생의 유한도전이 난 좋아하는 거 있잖아. 나홀로 Fashion Show 하는 거.
음, 어, 그렇지.
<laughs> 그거 해줄래요?
어이, 시니어 모델로서 나홀로 Fashion Show.
예.
어, 좋지. 그럼 난, 난 뭐라 해야 되나?
당신은 뭐 할 거예요? 예. 뭐,
나는 지금까지 나의 모습을 이렇게 잘 보여줄 수 있도록 프로필 촬영.
예. 예. 오, 프로필 촬영?
어, 내 또 취미가 사진이잖아. 사진과 영상이니까 나 스스로를 한번 기록해보는 그걸로 한번, 그걸 한번 유한 도전을 해봐야 되겠네?
괜찮죠. 예. 그럼 오늘은 그걸로 우리 한번 또 해보도록 하죠. 좋아요.
응.
유한?
도전! 이제 저를 알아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. 변신 완료? 큐!